안녕하세요. 힐링유 사주 운세입니다. 힐링유 띠별 주간 운세를 시작하겠습니다. 소띠, 재물운, 횡재운, 애정운 이렇게 나누어서 십이월 이 주 십이월 칠일에서 십일일까지 한 주를 훑어드리겠습니다. 육십일 년 소띠 십이월 칠일 재물운, 횡재운, 애정운을 알아보겠습니다. 자, 십이월 칠일은 나가는 재물도 다시 돌아오는 날입니다. 규모의 큰 욕심만 부리지 않으시면 좋은 흐름을 통해서 만족할 정도의 수익은 거둘 수 있는 날입니다. 그런데 횡재운과 애정운은 살짝 좋지 않네요. 십이월 팔일 화요일, 나쁜 날은 아닌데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에는 턱없이 부족한 날입니다. 평소 정도의 운영을 유지하되 수익과 손실을 최대한 짧게 끊어야 하겠습니다. 좋은 흐름은 아닙니다. 십이월 구일 수요일입니다. 판단 능력은 좋은 편이지만 구체적인 수익이 나지 않습니다. 적절한 규모의 수익이 가능한 정도네요. 나쁘지 않은 정도이니 가볍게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십이월 십일 목요일입니다. 이날은 주변의 도움을 받게 되는 날입니다. 어려움이 생겨도 크게 막힘이 없을 것입니다. 문제가 생겨도 해결책이 함께 생기는 시기니 오늘을 미루지 마시고 활용에 만전을 기해 보십시오. 십이월 십일일 금요일입니다. 비교적 좋은 흐름이지만 위험에도 함께 노출된 날입니다. 작은 수익을 내거나 아니면 손실을 줄이는 정도의 흐름입니다. 나쁘진 않지만 절대 무리할 정도의 운세는 아닙니다. 칠십삼 년 삼 년 소띠입니다. 십이월 칠일 오늘은 주변을 통해서 뜻하지 않은 재물이 들어오는 날입니다. 재물을 운영하시는 분이라면 수익의 확률이 높은 날이며 재정적인 컨설팅을 하신다면 좋은 의견을 가지게 되는 날입니다. 횡재운과 애정운도 좋네요. 십이월 팔일 화요일입니다. 단순한 흐름보다는 일 관련 부분에서 재물을 취하기에 아주 좋은 날입니다. 특히 운영에 대한 감각이 뛰어난 날이니 재정적으로 중요한 판단을 해야 한다면 오늘을 적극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십이월 구일 수요일입니다. 수익을 위해서 진행하는 일이 있다면 다음 기회로 미루어야 하겠습니다. 재정 흐름뿐 아니라 전체적인 운의 흐름이 좋지 않은 시기네요.
십이월 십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약속한 것들이 깨질 수 있습니다. 지켜진다 해도 온전하지 않겠네요. 아주 나쁜 흐름은 아니지만 계획이 다소 틀어지는 날이니 오늘은 어, 자중하시기 바랍니다. 횡재운도 애정운도 좋지 않습니다. 십이월 십일일 금요일입니다. 오늘은 약속했던 부분에 아주 착오가 발생하는 날입니다. 특히 재정적인 부분이라면 막힘이 발생할 수 있는 시기이니 사전에 꼭 어, 충분히 점검이 필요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횡재운도 복권 구입에 좋지 않은 날입니다. 운의 흐름에 막힘이 많은 날이니 어, 돈만 날릴 수 있으니 어, 오늘은 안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팔십오 년 소띠입니다. 십이월 칠일 월요일입니다. 전체적인 흐름이 나쁘진 않습니다. 오늘은 욕심만 부리, 예, 욕심을 많이 부리시면 화가 될 수 있으니 평소 정도의 수익을 기대하시고 운영하신다면 만족한 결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무리하지 않으면 좋은 흐름입니다. 십이월 팔일 화요일입니다. 모든 흐름이 경우에 따라서 어, 나의 의지와 다르게 바뀔 수 있는 날입니다. 평범한 흐름에서 너무 큰 수익을 바라는 것은 무리가 있겠습니다. 나쁜 날은 아니지만 무리한 운영을 하시기에는 흐름이 다소 부족해 보이네요. 십이월 구일 수요일입니다. 크게 바뀜이 있는 날이 아닙니다. 평이한 흐름을 따라가야 하는 날이니 무리하지 말고 그렇다고 위축될 필요도 없, 없습니다. 운영을 하시는 분들은 규모를 줄여야 되겠습니다. 그래야 현명한 결과를 얻게 될 수 있겠습니다. 십이월 십일 목요일입니다. 나가는 재물도 다시 돌아오는 날입니다. 규모에 따라 큰 욕심만 부리지 않으시면 좋은 흐름을 통해서 만족할 정도의 수익을 거둘 수 있는 날입니다. 십이월 십일일 금요일입니다. 위치와 지위는 얻어도 실리를 얻지 못하면, 작은 실리를 얻게 된다면 명예를 잃거나 어, 책임 소재에 휘말리게 될 수도 있겠습니다. 얻는 것보다는 잃는 것이 큰 날이니 어, 자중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애정운도 어, 약속이 어긋날 수 있습니다. 사람과 마음에 들지 않는 일을 해야 하니 짜증도 많이 생기겠습니다. 팔십오 년 소띠까지 십이월 칠일 월요일에서 십이월 십일일 금요일까지 한 주 운세를 분석해 보았습니다. 재물운, 횡재운, 애정운을 잘 살펴보시고 한 주 운영 잘 하시기 바랍니다. 차가운 날씨에 건강 조심하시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